어떻게 되시죠?
최난옥.
연세는요?
팔십다섯, 팔십삼.
팔십삼. 예. 자녀들은 몇이나 됩니까?
사남매.
사남매. 예. 저 영감님은 가신 지 오래되셨어요?
영감님 아마 뭐 사십도 안 돼서 아마 하늘나라
아유야, 그럼 사남매 키운다고 고생하셨겠네요.
하고 말고지.
예. 여기가 고향이세요?
예, 고향이래.
예. 농사는 무슨 농사를 지었어요?
농사는 뭐 그냥 밭농사도 짓고 논농사도 좀 짓고 그랬지.
제일 많이 한 작물이 뭐예요? 고추?
제일 한 많은 게 논 한 연나무마지 그때 고추는 이제는 없어요.
아, 예. 예. 자녀들은 잘합니까?
예, 잘해요.
예.
자녀들은.
자주 연락 오고 해요?
아니, 연락만 와요. 자꾸.
예.
주일마다 오는 거.
예. 아유, 주일마다 오면은 효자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올똥말똥인데.
예. 조달에 살기도 서울 사는데 멀리 사는데 자주 와요.
예. 용돈은 좀 줍니까?
아, 주지요.
예. <laughs> 지금 노인 일자리도 하세요?
예, 해요.
예. 그 노인 일자리 안 심심하고 좋죠?
예.
예.
안 심심하고 좋지요, 뭐.
예, 돈도 벌고.
예.
예. 경로당에는 자주 나오세요?
경로당에도 나와요?
예.
자주 나오고 말고지요.
예. 자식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세요.
뭐, 아들은 뭐, 저 건강만 하면 나는 그거 더 안 바래.
예.
저 새끼 건강만 하면 돼요.
종교는 없어요?
왜요?
뭐, 뭐를 믿으세요?
교회?
교회.
예.
아우, 예. 하나님 믿으시네요.
예.
예. 하나님 믿으시면은 믿는 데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예, 좋아요.
하여튼 앞으로도 계속 지금만큼만 건강 지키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